우리 회사의 규칙. 투고자 왕코님, 삼십 대 남성, 회사원. 체험장소 가나가와현 가와사키시 모 공장.
私が勤める神奈川県川崎市の某工場には、いくつか 謎の規則があります。
내가 일하는 가나가와현 가와사키시의 어느 공장에는 몇 가지 수수께끼 규칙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공장 구내에서 옛날 작업복을 입은 사람이 있다면 보고할 것. 두 번째는 가끔 장소가 바뀌는 삼각대가 있지만 신경 쓰지 말 것. 세 번째는 어느 기계에서 사람 노랫소리가 들리면 보고할 것. 네 번째는 공장 건물 지붕 위에 존재하지 않는 탑의 그림자가 보여도 무시할 것. 그러니까 사내에서 소문도는 괴현상에 대한 대응 규칙 같은 건데요. 저는 입사 이래 그런 현상과 마주친 적이 없어서 의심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요. 마침내 얼마 전 그런 것 중 일부라고 생각되는 상황에 직면하고 말았던 겁니다. 한밤중에 공장 안에 있는 건물을 순찰할 때의 일입니다. 어디선지 수수께끼 노랫소리가 들려왔던 겁니다. 노랫소리의 발원지를 따라가 보니 그건 공장 안에 있는 어느 대형 기계에서 들리는 것 같았습니다. 그 기계는 이십사 시간 내부 모터가 가동되고 있고 평소에는 단조로운 중저음이 들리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날 밤은 평소에 그 기계음에 섞여 랄랄랄라 하는 여성의 노랫소리 같은 소리가 겹쳐 건물 전체에 울려 퍼지고 있던 겁니다. 마치 오페라 소프라노 가수 같은 노랫소리로 분명히 사람 목소리로밖에는 생각되지 않았습니다. 완전히 밤도 깊은 시간, 넓은 건물에는 저 말고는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 불안한 상황 아래 눈앞의 기계에서 사람의 노랫소리가 들리고 있는 거죠. 저는 격한 전율을 느꼈습니다. 드디어 온 건가? 생각해 휴대폰을 꺼내서 저는 규칙대로 떨리는 목소리로 선배에게 보고했습니다. 그러자 바로 기계 담당 직원이 공구상자를 대차에 싣고 왔습니다. 어쩔 수 없다는 모습으로 나타난 담당자는 이 소리는 기계 이상 진동이야. 고장이 가까워지면 소리 주파수가 바뀌어서 건물벽에 반사돼 노래소리같이 들리는 거지. 라며 익숙한 손놀림으로 기계를 열어 수리를 시작했습니다.
수리가 끝나니 노랫소리는 들리지 않게 됐고 부 하는 평소의 중저음만이 되살아났습니다. 뭐야, 괴현상이라고 생각했어요. 제가 말을 꺼내기도 전에 자, 가자 하더니 담당자는 저를 재촉합니다. 그대로 담당자와 같이 건물을 나가서 저는 문득 뒤를 돌아봤습니다. 그러는데 지금 나온 건물 지붕 위에 공장의 밝은 불빛조차 닿지 않을 정도로 시커멓고 높은 탑이 밤하늘을 향해 우뚝 솟아 있었습니다. 예? 저런 탑이 있었나요? 다시금 담당자에게 물어보려고 말을 꺼낼까 하는데 무시해 하더니 그대로 젠걸음으로 그 자리에서 떠나려고 합니다. 그 뒤를 따라가면서 저는 다시 한번 돌아보고 탑을 천천히 바라봤습니다. 그러는 동안 그러고 보니 지금 담당자가 입고 있는 제복이 오래된 제복 아니야? 다시 한번 앞쪽에서 걷고 있는 담당자 쪽으로 눈길을 향했는데 없습니다. 방금 전까지 앞에서 걷고 있던 담당이 사라진 겁니다. 예? 생각, 다시 탑 쪽을 향했더니요. 그것과 동시에 탑도 사라져 있었습니다. 잠시 망연자실하던 저는 다시 한번 휴대폰을 꺼내 아까의 선배에게 보고를 했죠. 그러자 선배가 알려준 이야기로는 옛날에 탑은 실제로 건물 위에 존재했다고 하는데 그 탑에서 사망자가 나오는 사고가 발생했다는 모양으로 그 후 탑은 해체되었다고 합니다. 제 보고도 있어서인지 나중에 그 건물에서 액막이가 행해졌습니다. 그건 그렇고요. 그날 밤 나타났던 담당자분은 탑에서 사고로 돌아가신 분이었을까요? 그래서 후배인 저를 뭔가로부터 구해준 걸까요? 지금도 알 수가 없습니다. 폐허 단지의 집. 투고자 시이나 토모야님, 삼십 대 남성, 자유기고가. 체험장소 가나가와현 가와사키시 땡땡구에 있는 모 단지.
大学を卒業して間もない頃、地元の友人と一緒に団地 の廃墟探 索を
대학을 졸업하고 얼마 되지 않았을 때 동네 친구들과 같이 단지의 폐허 탐험을 취미로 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탐험이라고는 해도 심령 스팟에 가자는 느낌은 아니고 어디까지나 사람이 살던 흔적을 더듬는 것에 흥미를 가지고 있던 느낌이랄까요.
당시 가와사키시 땡땡구의 어느 대규모 단지 안에 철거가 결정되어 봉쇄된 동이 있었습니다. 입구에는 바리케이드가 설치돼 출입금지 간판이 서 있었죠. 그렇지만 인터넷에서 본 바로는 많은 탐험자가 거기에 들어간 기록을 올리고 있어서 우리도 재미삼아 가보기로 했던 겁니다. 여러분은 절대 흉내내서는 안 됩니다. 계절은 가을. 공기가 맑고 낮에도 그늘은 쌀쌀해서 폐허단지를 올려다보니 그 특유의 어딘가 긴장되는 분위기가 떠돌고 있었습니다. 봉쇄된 동의 뒤쪽에는 살짝 뚫린 펜스가 있어 몸을 옆으로 눕혀 기어들어가는 형태로 침입했습니다. 안은 생각보다 깨끗했어요. 널려있는 쓰레기도 많지 않았고 누군가가 살던 당시 그대로인 듯한 집들이 많았던 게 인상적이었습니다. 낡은 세탁기에 노랗게 변색된 우편함, 포스터가 붙어있는 채로인 벽. 우리는 마치 시간이 멈춘 채로 사람들만이 사라진 공간을 산책하는 그런 기분이었습니다. 그날은 오 층까지 올라가 마지막으로 제일 끝에 있는 집으로 들어갔죠. 문은 자물쇠가 망가져 있었고 밀었더니 자연스럽게 열렸습니다. 안에 들어간 순간 부악 하고 생활의 냄새가 났습니다. 음식물 냄새라기보다는 세탁 세제나 샴푸 같은 향기였어요. 그러자 친구가 이상하지 않냐? 멍하니 중얼거렸습니다. 분명히 집안은 지금 누군가가 살고 있다 하는 분위기인 겁니다. 집 구석에 있는 빨래통에는 옷이 들어있었고 커튼도 깨끗합니다. 게다가 달력은 지금 시기와 맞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가스레인지 위에는 냄비가 놓여있고 게다가 아직 따뜻합니다. 우리는 서로 얼굴을 마주봤어요. 사람이 살고 있는 거야 이거. 친구가 그 말을 한 순간 누군가가 현관문 손잡이를 철컥 하고 돌렸습니다. 반사적으로 우리는 베란다로 나가 도주. 옆집 칸막이를 기어 올라간 뒤 그대로 옆집으로 들어가서 집을 나온 후 계단을 뛰어내려갔습니다. 단지에서 막 나왔을 때 뒤에서 누가 쫓아오는 것 같은 발소리는 안 들려 안심하고 가슴을 쓸어내렸습니다만 집안에 있던 지금이라는 느낌만은 뇌리에서 떠나지 않았습니다. 폐허 단지 탐험에 있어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위화감을 만나 한동안 심장이 쿵쾅대며 가라앉질 않았습니다.
그 후 단지는 철거되었습니다. 나중에 조사해봤는데요. 철거 전에 일시적인 거주나 불법 점거 같은 기록은 발견되지 않았고 공사 관계자에게서도 특별한 증언은 없다고 합니다. 다만 그 냄새나 온기, 잘 정돈된 집의 생활감은 빈집이나 유별난 걸 좋아하는 사람들이 일시적으로 만든 건 아니라고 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본 오 층 안쪽 집의 광경은 대체 뭐였을까요? 그 생활감의 원인이 살림이 아니라면 어쩌면 단지의 기억 속에서 헤맸던 걸까요? 이미 철거된 지금에 와서는 알 턱도 없지만요. 다만 그 사건 이후로 저는 빈집이나 폐허에 대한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무인이라는 전제를 가져서는 안 된다. 거기에는 누군가 생활하고 있던 시간이 있고 어쩌면 지금도 그 누군가라는 게 생활하고 있을 가능성도 있다. 현실인지 아닌지 어느 쪽이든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 수 없는 기묘한 체험이 있습니다. 빨간 문. 투고자 마키님, 이십구 세, 여성 웹디자이너. 체험 장소 도쿄도 스기나미구 고엔지.
これは私がまだ大学生で、一人暮らしを始めた頃 の話です。
이것은 제가 아직 대학생일 때 홀로 살기를 시작했을 무렵의 이야기입니다.
当時、私は 東
당시 저는 도쿄도 스기나미구 고엔지의 어느 원룸 맨션에 살고 있었어요. 낡았지만 전철역 근처라서 학생들에게 인기 있는 물건이었습니다. 어느 날 강의를 마치고 돌아올 때 학교 동아리 친구들과 떠들고 있을 때였어요. 같은 과이긴 해도 그다지 접점이 없던 남학생인 A군이 우리에게 다가왔습니다. A군은 항상 혼자 있었고 솔직히 그다지 이야기를 나눈 적도 없었던 건데요. 왠지 그날은 드물게도 우리 안에 섞여들어 다소 억지스럽게 대화에 끼어들어온 겁니다. 그렇긴 해도 별 내용도 없는 대화는 그대로 진행되고는 있었던 건데요. 그 애가 문득 한 말 한마디가 걸렸습니다. 저를 보며 땡땡씨, 고엔지역 남쪽 출구에 있는 빨간문 맨션에 살고 있지? 그 자리에 있던 모두가 순간 입을 다물었습니다. 저는 에? 그걸 어떻게 알고 있어? 웃으면서 물어봤습니다만 A군은 아니, 전에 본 것 같아서 라는 말로 애매하게 얼버무렸습니다.
아무도 끼어들지 못한 채 어느새인가 그 자리의 분위기도 원래로 돌아왔지만 저는 계속 마음속이 거북했습니다. 제가 사는 맨션 현관문은 어두운 빨간 문으로 확실히 눈에는 띕니다. 하지만 그 물건은 후미진 곳에 있었고 사람들이 지나다닐 만한 길 옆도 아니었고요. 그러니 어딘가 가던 도중 우연히 눈에 들어올 곳은 아닙니다. 거기에 용무도 없는 사람이 드나들 장소도 아닌 겁니다. 물론 제가 A군에게 가까운 전철역이나 우리 집이 있는 곳을 알려준 일도 없습니다. 왠지 납득이 가지 않은 채 그렇게 며칠이 지난 어느 날 밤의 일이었어요. 저는 알바를 마치고 돌아오는 길에 그 앞 모퉁이를 돌면 바로 우리 집인 맨션이 나오는 그런 곳까지 와서 문득 위화감을 느꼈습니다. 뭔가 시선을 느꼈던 겁니다. 하지만 주변에 사람의 기척은 없습니다. 갸우뚱대며 모퉁이를 꺾은 순간이었죠. 뒤쪽 주차장 어둠 속에서 누군가가 걸어서 사라지는 소리가 났던 겁니다. 그때는 잘못 들은 줄 알았는데요. 다음날 아침, 우편함에 수신자 없는 메모가 들어가 있었습니다. 메모에는 딱 한마디, 어제 입었던 원피스 잘 어울렸어 라고만 쓰여 있었던 겁니다. 무서워져 바로 관리회사와 상담, 우편함에 자물쇠를 달거나 방범용 경보기도 지니고 걷게 되었습니다. 만약을 위해 대학교에도 상담, A군의 이름도 내긴 했지만요. 증거도 없고 무슨 일을 당한 것도 아니라 학교 측에서는 움직이기 어렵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그 후 저는 바로 이사했어요. 이사할 곳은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았고 에스엔에스도 일단 비공개로 했습니다. 그 후로는 이상한 일은 벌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도 가끔 생각납니다. A군은 어떻게 제가 사는 맨션의 빨간 문을 알고 있었을까요? 그저 우연? 아니면 전부터 저를 어디서 지켜보고 있었다. 증거는 아무것도 없습니다만 지금도 빨간 문의 집을 볼 때마다 등줄기가 서늘해집니다. 그의 냄새. 투고자 해피코님, 사십 대 여성, 프리랜서. 체험장소 이와테현 내의 친구 집.
友人の A 子とそのお姉。
さんが体験したお話です。
친구인 에이코와 그 언니가 겪었던 이야기입니다.
英子の家族はみんな霊感があるそうで。
에이코의 가족은 모두 영감을 가지고 있다는데 때때로 무서운 체험담을 들을 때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제가 제일 무서웠던 이야기입니다. 에이코의 언니에게는 당시 사귀던 남자가 있었습니다. 매우 좋은 사람인 모양으로 에이코도 가족도 그 남자를 마음에 들어해 온 가족이 즐겁게 지냈다고 합니다. 하지만 교제가 서서히 진행되어가며 점점 그의 본성이 조금씩 드러나게 되자 그게 언니를 괴롭히기 시작했습니다. 질투, 독점욕에 매일 뭘 하고 있는지 체크하는 듯한 전화가 끊임없이 오기도 하고 있고요. 집에 왔을 때는 몰래 속옷을 체크하기까지. 언니는 굉장히 예쁘고 스타일도 발군이라 그의 마음도 모르는 건 아닙니다만 언니에게 있어서는 우울한 존재가 되어버린 것 같네요. 그는 언니보다도 열 상 이상 위이고 생긴 것도 보통, 모든 것이 보통인 남자입니다. 왜 언니와 사귀게 되었는지 의문입니다. 그런 그이기 때문에 겨우 사귀기에 이른 미녀를 놓치고 싶지 않은 기분도 이해는 갑니다만 그 행위는 너무 도가 지나쳤어요. 미움받는 것도 당연한 일일지도 모르죠. 집착 강한 그의 본성을 알고 언니가 이별을 생각하기 시작했을 무렵 그는 자기에 대한 언니의 태도 변화와 관심이 옅어져가는 걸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그와 헤어질까 고민하던 언니는 에이코와 가족에게도 상담하고 있었죠. 에이코의 의견도 가족의 의견도 전원일치로 헤어지는 쪽이 좋다라는 결론이었다네요. 어느 날의 일, 언니가 집에서 쉬고 있는데 문득 그의 냄새가 났다고 합니다. 언니는 기분 탓인가 라고도 생각했는데요. 아직 헤어지지 않은 그의 짐이 집에 있으니 분명 그 냄새가 바람에 실려왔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 뒤 그의 냄새를 느끼는 일이 점점 늘어났던 겁니다. 그 냄새는 동생인 에이코도 느끼고 있었다는군요. 참고로 에이코는 언니와 따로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어디선가 풍겨오는 언니 남친의 냄새를 이상하게 느끼고 있었다고요. 어느 날 언니가 냄새에 대해 에이코에게 털어놓았고 자매 모두가 같은 냄새를 느꼈던 것에 놀라 소름이 돋았다고 합니다. 만약 냄새의 대상이 돌아가신 분 것이라면 귀신이 되어 나왔겠구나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는 평범하게 살고 있는 거죠. 평소에 언니 집으로 놀러와서는 평소와 변함없이 대했던 모양입니다. 이 냄새 때문에 언니에게 있어 그는 점점 고민의 씨앗이 되어갔던 건데요. 좀처럼 이별 이야기를 꺼내지 못하고 있었다네요.
그 뒤로도 냄새는 계속되고 때로는 냄새가 너무도 강해 자고 있을 때도 깨닫고 일어난 적도 있다고 합니다. 그런 일이 빈번하게 일어나 지쳐버린 언니는 큰맘 먹고 그에게 냄새에 대해 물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본인에게 자각은 없었고 그도 영문을 몰라 놀란 채 곤혹스러워했다나요. 그 뒤로도 그의 냄새에 계속 고통받았고 언니는 나날이 수척해져 갔습니다. 그에 비하면 빈도는 적었던 모양이지만 동생인 에이코 쪽에도 역시 냄새는 계속 나타난 것 같아요. 그러던 중 이별 이야기를 꺼낼 결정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날도 언니는 불안을 느끼며 바닥에서 잤습니다. 그러자 역시 평소처럼 어디에선지도 모르게 그의 냄새가 풍겨왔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그것뿐만은 아니었죠. 그의 냄새와 함께 그 사람 자신이 나타났던 겁니다. 게다가 그는 언니 위에 올라타더니 꾹 목을 졸라왔습니다. 그대로 언니는 천천히 의식을 잃었다고 합니다. 다음날 아침, 잠에서 깬 언니는 서둘러 거울로 확인했다는데요. 꿈이 아니었어. 목에는 졸린 자국이 확실하게 남아있었고 언니는 한동안 멍하니 앉아있었다고요. 그날 아침, 언니는 바로 에이코가 사는 곳으로 가 목에 남은 자국을 보여주고 나서 그대로 에이코의 눈앞에서 그에게 전화를 걸어 이별을 고했다는데, 이것으로 냄새라는 괴현상도 가라앉을 것이라고 완전히 안심했을 무렵이었습니다. 이번에는 에이코 쪽으로 그의 냄새가 찾아왔다고 하는 거죠. 게다가 그건 그때까지 느꼈던 적이 없을 정도로 강한 냄새였대요. 왜 이번에는 자기인지 의미도 모르고 에이코는 바로 냄새의 장본인에게 연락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 자신도 여전히 영문을 모르는 것 같고 결코 의식적으로 어떤 원한 같은 걸 날릴 리도 없다고 호소할 뿐이었다나요. 그 뒤로는 에이코도 한밤중에 그가 올라타 양팔을 단단히 잡았다고 합니다. 다음날 제가 놀러갔을 때 그 이야기와 함께 팔뚝을 보여줬어요. 에이코의 팔에는 잡혔던 흔적이 진짜로 확연히 남아있었습니다.
덧붙이자면 그 뒤로는 서서히 그의 냄새가 줄어들어갔고 지금은 전혀 나지 않게 되었다는데요. 영감도 없는 저는 도무지 믿어지지 않는 사건입니다. 생명이란 게 진짜로 있는 거군요. 게다가 생명은 날리는 본인에게 자각이 없다면 대처할 방법도 없고요. 모르는 사이 내 생명도 어디에 나타나고 있을지도 모른다. 그렇게 생각하면 등골이 오싹하지 않나요?